금융 환경이 앞으로의
The market experienced a deep pullback.
미국의 경제활동과 고용 등의 부정적으로 개인 소비 지출 PCE 기준 인플레이션 전망치는 올 하반기에 Fed가 이제 안녕하세요. 조재길입니다.
지난 10월 2일부터 13일까지 도쿄 신주쿠역에서 진행된 자율주행 버스 탑승 체험 현장입니다. 미디어뿐 아니라 일반인도 사전 예약을 통해 자율주행 버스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도쿄나우는 10월 6일 탑승권을 확보해서 직접 타봤습니다. 자율주행 버스는 신주쿠역 서쪽 출구에서 도쿄도청 제1, 2청사를 돌아 다시 신주쿠역 서쪽 출구까지 약 3km를 13분 동안 주행했습니다. 운전기사가 핸들에서 손을 뗄 수 있지만 운행 내내 주변을 주시하면서 상황에 따라 직접 운전을 하는 레벨 2 수준의 자동 운전이었습니다. 버스를 운영하는 퍼시픽 컨설턴트와 게이오 버스는 최고 시속이 50km라고 설명했지만 이날 실제로 달린 최고 속도는 27.6km였습니다. 출발, 좌회전, 우회전과 같은 기본적인 주행은 자동이었지만 급커브 통과와 주차 등은 운전기사가 수동으로 조작했습니다. 자율주행 버스는 도쿄도가 2021년 3월 마련한 미래의 도쿄 전략에서 도입하기로 한 교통수단입니다. 도쿄도는 도입 이유를 도쿄 인구가 2030년 1424만 명을 정점으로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인력난과 같은 인구 문제에 정면으로 마주할 필요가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일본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신주쿠역에서 자율주행 버스의 시험주행을 실시했다는 의미가 있긴 하지만 사실 세계 수준에서 보면 도쿄의 실험은 상당히 늦은 편입니다. 서울에서는 작년 11월 말부터 청계천 등 서울 5개 지역에서 무인 자율주행 버스를 시범 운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이미 세계 첫 24시간 무인 로보택시 웨이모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운전자가 필요 없는 100% 자율주행 택시입니다. 미국의 자율주행 실험이 최첨단 기술의 경연장 같은 반면 일본은 운전기사 부족을 해결하기 위한 고육책의 성격이 아무래도 강해 보입니다. 무엇보다 보신 것처럼 레벨 2 자율주행은 운전자가 필요합니다. 운전자 부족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는 뜻이죠. 자율주행의 단계는 5단계로 나뉩니다. 레벨 1은 기본적인 핸들 조작, 감속과 가속을 자동차가 담당합니다. 레벨 2는 hands off 단계입니다. 레벨 3는 eyes off, 레벨 4는 mind off입니다. 최종 단계인 레벨 5는 운전자가 필요 없는 완전 자율주행 버전, 즉 driver off 단계입니다. 미국은 이미 레벨 5 단계를 상용화했는데 일본은 이제서야 도쿄 도심에서 레벨 2를 시범 운행하는 겁니다. 도쿄보다 앞서 군마현의 현청 소재지 마에바시시에서는 레벨 4 수준의 자율주행 버스 운행 실험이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레벨 4 역시 운전자가 필요한 데다 상용화 시기는 일러야 2025년으로 예상됩니다. 마에바시시가 인구 감소와 운전기사 부족을 해결하기 위해 자율주행 버스 실험을 시작한 것은 2018년부터입니다. 당시만 해도 세계적인 기준에서도 상당히 앞선 것이어서 한국경제신문은 저를 포함한 특별 취재진을 파견해서 현장 취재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마에바시시가 운행 실험만 5차례 진행한 지난 5년 사이 자율주행 기술이 눈부시게 발전하면서 마에바시 자율주행 버스는 어느새 뒤처진 기술이 되고 말았습니다. 도쿄나우 89회 인구 감소의 역습이 시작됐다 편에서 2040년 일본의 일손이 1100만 명 부족할 것이며 특히 버스 운전 기사난이 심각해서 2030년이면 3만 6천 명 부족할 것이라고 소개해드렸습니다. 현재 일본 기업이 가장 무서워하는 건 지진도 쓰나미도 아닙니다. 인력난입니다. 글로벌 회계 컨설팅 기업 딜로이트 토머츠가 2022년 10월 일본에 본사를 둔 상장 기업 3,500곳에 가장 먼저 대처해야 할 리스크를 물었더니 1위가 인재 유출 또는 인재 확보의 어려움에 따른 인력 부족이었습니다. 원자재와 국제유가 급등, 이상기온, 대규모 자연재해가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조사에서는 자연재해가 1위였습니다. 자연재해보다 무서운 인력난을 일본 기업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먼저 일손이 가장 부족한 서비스업의 경우 일할 사람을 무작정 늘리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비스업은 제조업에 비해 생산성이 떨어지고 그만큼 급여도 낮은 분야입니다. 그래서 서비스업 종사자를 늘리면 늘릴수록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중하위권인 노동 생산성은 더 떨어지고 디플레는 더 만성화됩니다. 재교육 등을 통해서 서비스업의 인력을 IT와 같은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이동시키는 노동 유동화는 일본 경제의 큰 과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런 사정까지 감안할 때 일본 기업들이 인력난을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뿐입니다. 기존의 근로자를 더 많이 일하게 하거나 아니면 사람을 안 쓰고도 사업이 돌아가게 하거나입니다. 파솔 종합연구소는 근로자의 생산성을 4.2%만 향상시켜도 298만 명분의 노동력 부족을 보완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신주쿠와 마에바시의 자율주행 버스 실험 역시 일손을 최대한 줄이면서 교통 인프라를 유지하려는 시도잖아요. 하지만 실험 단계를 벗어나지 못하는 자율주행 버스가 눈앞에 닥친 인력난을 해소할 것으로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의 버스 회사들은 기존 근로자의 생산성을 높이려는 시도로 분주합니다. 요코하마시의 버스 회사들은 운전기사 한 명이 실어 나를 수 있는 승객을 2배 늘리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버스 2대를 연결한 굴절버스를 도입함으로써입니다. 굴절버스는 정원이 113명으로 일반 버스의 2배입니다. 카나자와 주오교통과 도큐버스는 2024년부터 굴절버스 12대를 도입해서 요코하마 시내 주요 노선에서 운행하기로 했습니다. 카나자와 주오교통은 지난 3년간 운전수가 300명 이상 줄었기 때문에 운행 편수를 줄이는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수송 능력을 유지하기 위해 굴절버스를 도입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후쿠오카시의 니시니혼 철도와 니가타현의 니가타 교통도 굴절버스를 도입해 급한 불을 끄기로 했습니다. 인력난이 가장 심각한 외식, 숙박업에서도 비슷한 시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로자 한 사람이 여러 명의 몫을 맡을 수 있도록 하는 멀티태스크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지난 8월 나가노현에 문을 연 베소 온천 미도리아는 10개의 객실에 글램핑 시설, 3개의 대절 온천까지 있습니다. 그런데도 직원은 단 4명, 그나마 2명은 파트타임 근로자입니다.
이 4명이 손님 맞이와 식사 제공, 객실 및 온천 관리, 청소까지 모든 업무를 처리합니다. 이게 가능한 건 멀티태스크와 IT 기술 덕분입니다. 미도리야에서는 숙박시설의 얼굴인 프론트와 프론트 뒤편에 담당 직원이 상주하는 사무실이 없습니다. 체크인과 숙박비 결제, 주류 주문까지 고객이 스마트폰으로 전부 해결합니다. 객실 열쇠 대신 스마트폰 QR코드를 쓰는 것도 프론트를 없앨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식사는 본사에서 조리한 요리를 냉동, 냉장 상태로 배송합니다. 미도리야에서는 가열한 요리를 접시에 담기만 하면 됩니다. 온천에 다 쓴 수건을 담는 바구니에는 센서를 장착해서 직원이 상주하지 않고도 수건을 제때 채워 넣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일손을 줄이는 자동화와 기계화도 당연히 필수겠죠. 일본 최대 유통회사 이온그룹은 2021년부터 대형 슈퍼마켓인 이온몰과 슈퍼마켓 체인인 마루에츠에 입장 고객에게 전용 단말기를 제공해서 상품의 바코드를 직접 찍어서 결제하도록 하는 개별 셀프 계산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 시스템 도입 후에 결제 시간은 평균 2분에서 2초로 줄고 매출은 5%가량 늘었다고 이 회사는 설명했습니다. 일본에서도 어느새 흔해진 서빙 로봇 역시 자동화와 기계화의 수단입니다. 하지만 자동화와 기계화가 정말 일손을 줄이는 효과가 있을까요? 그러한 의문에서 출발한 게 조리용 로봇입니다. 아르바이트생 구하기보다 조리용 로봇을 도입하는 편이 수월하고 싼 시대가 열린 겁니다. 카페 프랜차이즈 프론토를 운영하는 프론토 코퍼레이션은 2022년 6월 도쿄 마루노우치의 스파게티 전문점 에비노 스파게티의 문을 열었습니다. 이 가게의 조리 담당은 조리 로봇 P로보입니다. P로보는 스파게티 한 접시를 45초 만에 만들 수 있습니다. 종업원은 그저 완성된 스파게티를 접시에 담기만 하면 됩니다. P로보를 개발한 회사가 테크매직이라는 스타트업 회사인데요. 이 회사 사장인 시라키 유지는 터치 패널 주문 등 작업 일부를 기계화해도 인력 부족이 해소되지는 않는다라고 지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점원이 4명 있고 기계화, 자동화를 통해서 각각의 담당 업무를 20%씩 줄이더라도 운영 인력을 3명으로 줄일 수는 없더라는 거죠. 반면 로봇이 조리를 전담하는 에비노 스파게티는 카페 체인인 프론토의 동일한 규모의 주방과 비교해서 필요한 인력을 1명에서 2명 줄일 수 있었습니다. P로보의 본체 가격은 1,600만 엔입니다. 6년 분할로 구입하면 유지비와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비용 등을 포함해 월 45만 엔이 든다고 합니다. 월 30일간 하루 12시간을 풀 가동할 경우 P로보의 시급은 1,250엔. 그런데 주방 인원을 한두 명 줄일 수가 있으니까 종업원 1.5인분을 해낸다는 점을 감안해서 실질적인 시급은 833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재정보 기업 리크루트에 따르면 지난 8월 도쿄도의 외식업 아르바이트 평균 시급은 1,202엔입니다. 수도권과 오사카, 나고야 등 3대 도시권의 평균 시급은 1,156엔입니다. P로보가 가뜩이나 구하기 힘든 알바생보다 30%가량 더 쌉니다. 프론토는 2027년까지 P로보를 50개 점포에 도입할 계획입니다. 로봇이 조리를 담당하는 우동, 소바 가게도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무인 서점과 무인 편의점 등도 늘고 있습니다. 9월 26일에는 도쿄 아카사카의 타메이케 산로역에 폰타스 타메이케 산노 메트로피아점이 문을 열었습니다. 일본 최초의 지하철역 완전 무인 서점입니다. 고객의 출입은 SNS 라인으로 관리하고 계산은 셀프 계산대를 이용합니다. 복수의 방범 카메라로 실시간 감시가 가능합니다. 2016년 이후 5년간 도쿄의 지하철역 안이나 역 주변에 새로 출점한 서점은 60곳입니다. 반면 같은 기간 동안 폐점한 곳은 120곳으로 2배에 달합니다. 출판 유통 전문 기업 니혼 출판 판매는 인건비 급등과 임대료 부담이 서점 감소의 원인이라고 설명합니다. 완전 무인 서점은 아주 작은 공간에도 매장을 낼 수가 있습니다. 덕분에 임대료를 극한의 수준까지 낮출 수 있는데요. 이 혼타스 타메이케 산노점도 약 50제곱미터의 공간에 300여 가지의 단행본과 잡지 4,500권을 진열하고 있습니다. 월 매출 목표는 500만 엔입니다. 인력난에 대처하는 기업의 최후의 수단은 일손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없는 사람을 있게 만드는 방법은 외국인을 활용하는 겁니다. 일본 국토교통성은 연내 특정 기능 제도에 버스 운전수를 포함한 자동차 운송업을 추가할 방침입니다. 특정 기능 제도란 일본인만으로는 인력을 확보하기 어려운 산업 분야에 일정 수준 이상의 전문성과 기능을 가진 외국인을 받아들일 목적으로 2019년 4월부터 시행하고 있는 체류 자격 제도입니다. 현재는 간병, 빌딩 청소 등 12개 분야가 지정돼 있습니다. 지금은 외국인이 일본에서 운전기사로 일하려면 영주권을 갖고 있거나 일본인과 결혼을 해야 했습니다. 폐쇄적인 일본 사회가 교통 인프라를 외국인에게 맡기려는 것은 이대로라면 버스와 택시가 멈춰설 판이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운송업계에서 먼저 외국인 운전기사를 허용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하는 형편입니다. 시미즈 이치로 일본 버스협회 회장은 정부와 협력해 외국인 운전수의 활용 가능성을 검토하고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최대 운송업계 단체인 전일본 트럭협회도 일본인 운전기사만으로는 운송업계를 유지하기 어렵다고 호소했습니다. 2005년 40만 명이었던 택시 운전기사 숫자가 2021년 20만 명 수준으로 반토막난 전국 법인택시연합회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의 규제 완화를 아예 못 기다리고 영주권이 있는 외국인 기사를 이미 채용하는 버스와 택시 회사도 있습니다. 도쿄의 대형 택시 회사인 히노마루 교통은 6년 전부터 외국인 운전기사를 채용해서 현재 83명이 재직 중입니다. 이처럼 일본 기업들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각 한계를 갖고 있습니다. 무인 편의점은 비싼 설치 비용 때문에 예상만큼 늘지 않고 있습니다. 조리 로봇의 시장 규모는 1억 엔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시장 조사에서 후지경제는 요리는 사람이 하는 서비스라는 인식이 일본인 사회에서 깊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외국인 버스와 택시 기사를 늘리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일본에서 트럭 운전수가 되려면 제1종 면허, 버스와 택시는 제2종 면허가 필요합니다. 1종 면허는 외국의 면허를 일본 면허로 전환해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하지만 2종 면허는 전환 제도가 없어서 따로 시험을 봐야 됩니다. 학과 시험은 일본어로만 진행됩니다. 손님을 상대해야 하는 만큼 어학 능력이 요구된다는 거죠.
50분간 95문제를 풀어서 100점 만점에 90점 이상을 맞아야지 합격입니다. 외국인에게는 엄청난 벽일 수밖에 없습니다. 야마다 히데토시 히노마루 교통사내 연구소장은 일본인이 면허를 따서 택시 업무를 시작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평균 8주인 반면 외국인은 11주가 걸린다. 단 이 11주도 중국인과 같은 한자 문화권 출신을 합한 평균으로 비한자 문화권 출신자의 경우는 시간이 더 걸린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멀티태스크, 생산성 향상, 자동화, 기계화, 로봇 활용 등 일본 기업의 대응은 한국에서도 사실 일상화한 것들이죠. 딱히 새로울 게 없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뭐 대단한 신기술과 대응책을 갖고 있나 기대를 하고 보신 분들은 실망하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인력난의 보완책은 될 수 있어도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보기는 어려운 수단들입니다. 인구 감소의 역습에 맞서는 일본 기업이 가장 곤혹스러워하는 부분 역시 근본적인 해결책이 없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현대 기술이 아무리 눈부신 속도로 발전을 한다지만 인구 감소 쓰나미의 속도에는 미치지 못하는 탓입니다. 인구 감소의 역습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일본에서 기술이 더욱 발전할 때까지, 뭔가 근본적인 해결책이 나올 때까지 어찌됐건 최대한 버텨보자 라는 비장감마저 감도는 이유일 겁니다. 지금까지 도쿄나우의 정영효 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